바로 딱 했는데.
내가 오 년 뒤면은 구멍님보다 지금 구멍님보다 젊잖아. 아이. 음, 이런 이런.
<laughs> 에... 멍님 한마디 해주세요.
응? 오 년 뒤에 가그가 오 년 뒤에 가그에게 가그야 방송 그만뒀다는 소식 들었어. 그때 그 사건만 아니었어도 너도 굉장히 잘 나갔을 텐데.
그 사건.
에렌디라님이 많이 실망했었지.
그 사건이란.
후즈도 그때 그 충격으로 인해 예전 같지 않아. 그 일 이후로 호짱이 새끼밖에 안 먹어.
아. <laughs>
<laughs> 아, 그 뜻이야?
<laughs> 너무 큰 충격을 받았지. <laughs>
음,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으면.
살 빠진다 안 된다. 음.
가그야 그래도 너는 잘 지내고 있지?
음.
음.
<laughs> 내일 서식, 사식 넣을게. <laughs> 나중에. <laughs>
사실. 에, 갔구나, 갔어.
사식 많이 넣어줄게.
갇혔구나.
그러니까 그때쯤 결혼하지 않을까요?
랭모나 결혼할 거야? 그때 누구랑 할 거야?
네. 모르죠. 잘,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하고 하겠죠.
음.
조랭몬이랑 해야겠다 결혼.
그럴 만한 용기가 없었니?
<laughs> 극혐인데. 신고할 거야.
멍님 저 조랭몬이랑 결혼하겠습니다 저. 예. 오늘부터 조랭몬한테 잘해줄 겁니다.
코레트님에 이어서.
오 년 뒤에 봅시다. 누구의 여자가 돼 있을지.
나랑 결혼을 왜 하냐?
예. <laughs> 아, 오 년 뒤 그 사건이 그 사건이었어? <laughs>
<laughs> 이 사건이야?
<laughs> 이거였구나.
음, 말 되네.
아하, 그랬구나. 이해했어.
음. 음.